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나눌 수 있게 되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이제 벌써 한 해의 끝이 다가오고 있고 올해는 유난히 가을이 짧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겨울이 어느새 다가왔습니다. 계절의 변화가 그러하듯이 우리의 삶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가능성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현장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온 것을 볼 때에 그 변화가 더 가깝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보면서 참 우리 예배를 사모하는 청년들이 참 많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그와 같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현장에서 그리고 또 각자의 여러 상황 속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지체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격려가 들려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비워둔 자리, 비워둔 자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히브리인, 곧 유대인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더 정확하게는 유대인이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히브리서는 다른 서신서들하고는 다르게 몇 가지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지, 어떻게 세워진 공동체인지, 누가 편지를 썼는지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히브리서 전체와 신약시대의 여러 상황들을 통해 우리가 유추해 볼 때 몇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신약의 레위기라고 불릴 만큼 제사법에 대한 언급이 많습니다. 이것은 편지를 받는 자들이 유대인 전통에 정통한 자들이라는 그런 것을 바탕에 두고 썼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유대인의 배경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 그리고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일어난 초대교회의 부흥과 그리고 곧 일어난 박해로 흩어짐을 통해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아시아, 헬라, 로마 지역으로 복음이 전해졌는데 그때 이주하거나 복음을 들었을 것이라는 것. 그리고 편지 내용 중에 고난과 박해를 당했던 것을 볼 때에 당시 박해가 계속되었던 로마에 거주했을 것이라는 것. 그리고 사도 바울, 바나바, 아볼로와 같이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든든히 세웠던 지도자가 편지를 썼을 것이라는 것, 이런 것들입니다. 정리하면 히브리서는 박해가 있었던 시기에 로마에 있던 작은 유대인 가정교회들 혹은 작은 공동체 성도들을 격려하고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하여 보내진 편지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그러한 중에 믿음을 굳게 붙잡을 것과 교회 공동체로 힘써 모일 것을 권면합니다.
히브리서를 읽어보면 당시 성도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에서는 1세기에만 크게 세 번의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AD 49년에 클라우디우스 황제의 박해, AD 64년에 네로 황제의 박해, AD 80년대와 90년대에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입니다. 첫 번째 박해 때는 산업을 빼앗기거나 추방을 당해서 거주와 재산에 대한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박해 때에는 그 정도가 심해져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제 이런 것이 히브리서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히브리서의 편지의 수신자들에게는 몇 가지의 문제들이 생겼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파생된 문제는 그 첫 번째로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렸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확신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확신은 없고 의심과 혼란이 있는 상태. 이들이 처음부터 흔들린 것은 아닙니다. 히브리서 11장 32절에 보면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이들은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딜 만한 확신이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믿음이 있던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왜 흔들렸을까요? 당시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유대인의 사회에서 퇴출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동체에서 완전히 끊어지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그들에게는 큰 대가의 지불이었습니다. 그러한 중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로마 황제의 박해가 시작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3절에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박해와 더불어 이들의 처지가 사회적으로 곤두박질치게 되었습니다. 구경거리가 되었다는 것은 공개적으로 손가락질을 당하고 조롱을 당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반적인 사회생활이 불가능해졌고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모이는 비참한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가족과 동족으로부터는 끊어지고 살고 있는 땅에서는 박해와 위협으로 추방을 당하고, 그리고 더욱 큰 문제가 뭐였냐면 그 시간이 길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겨난 두 번째 문제가 있었는데 모이기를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시간이 오래되자 믿음이 흔들린 자들이 고민을 합니다. 다시 가족의 품으로 유대교로 돌아갈까?
그러면 적어도 이런 수모나 이런 박해를 당하지는 않을 거 아닌가? 아니면 돌아가기는 이미 늦었으니까 조용히 나 혼자 믿으면, 걸리지만 않으면 괜찮지 않을까? 여러분, 여기서 패한다의 뜻은 헬라어 엔카탈레이포라는 뜻이고요. 이 뜻은 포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멈추는 정도가 아니고 포기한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환경이 나아지지 않자 그들은 모이기를 포기했습니다. 더러는 유대교로 돌아갔습니다. 이들에게 있었던 또 하나의 문제는 영적인 성장이 멈추고 후퇴하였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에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시간으로 보면 교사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인 원리를 배워야 하는 사람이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영적으로 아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소망이 없고 암담한 공동체에 이 편지가 보내어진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독자였던 성도들의 상황과 공동체가 가진 문제들이 그러했다면 이제 우리의 상황은 어떠한지 한번 살펴봅시다. 2년 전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세상이 멈추었습니다. 코로나가 불러온 대변혁은 모든 영역에 적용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도 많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개인의 삶이 통제되어졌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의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비대면이 가능한 사회로 전환됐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간이 2년간 지속됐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교회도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코로나가 터짐과 동시에 교회의 사회적 인식이 바닥을 쳤습니다. 크리스찬이라는 단어는 고집스럽고 자신들만 생각하고 통제되지 않고 과격하고 마음대로 모여서 먹고 마시는 사람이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리는 단어가 됐습니다. 단순히 외적인 인식의 변화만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외적인 변화만 있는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예배의 형태의 변화인 줄로만 알았는데 이제는 압니다. 우리의 신앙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뜨거운 예배, 갈급함, 헌신, 결단, 우선순위, 제자의 삶, 이런 단어는 이제 부담스럽기 그지없는 단어들이 되었습니다. 예배는 어떠한 대가의 지불이 없어도 자유로운 시간, 모든 장소에서, 그리고 집중하지 않아도 드렸다고 말할 수 있는 타협점들이 많아졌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우리에게도 같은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흔들렸습니다. 코로나가 주는 잠재적인 위협과 지속됨은 마음과 신앙의 주눅이 들게 했습니다. 확신은 의심으로, 결단은 고민으로, 헌신과 뜨거움은 차가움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초보가 되었습니다. 어린아이가 되어서 더 이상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렇게나 흔들리는 우리가 이전에는 역시 우리도 뜨거웠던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빛을 보았던 때, 곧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과 교제를 기뻐하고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고 즐거이 헌신하고 성도의 모임 가운데 기쁨으로 교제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코로나는 끝나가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에 시작된 흔들림은 아직도 그대로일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는 그렇게 한없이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첫 번째, 약속하신 분이 미쁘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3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여기서 미쁘다, 미쁘시다라는 말은 믿을 만한, 신실한, 신뢰할 만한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하신 이가 신실하신 분, 믿을 만한 분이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하신 두 번째 말씀은 소망의 고백을 굳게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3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여기서 믿는 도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하신 속죄와 그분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이걸 합치면 곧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도 예배 시작하기 전에 신앙 고백하셨죠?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분의 속죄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것, 우리의 몸도 부활할 것을 믿는 것, 이것이 신앙 고백입니다. 그 신앙 고백의 소망을 굳게 붙잡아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하신 세 번째 말씀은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여기서 돌아보다라는 말은 헬라어 원문으로는 관심을 가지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서로 관심을 가지고 필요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지면 필요가 보이기 마련이죠. 안색이 보이고 여기 왔나 안 왔나 그런 것들을 살피고 기분이 좋은지 안 좋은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게 되는 것처럼 그 필요를 알 때 그것을 채워주고, 그것을 선행이다. 선행으로 채워주고 그렇게 한 일들로 서로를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아주 실제적인 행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은 더욱 힘써 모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기서 서로 권하여 라는 말씀이 중요한데, 이는 공동체가 가만히 있다고 모여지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의 기본 원리는 서로 권할 때, 서로 함께 하자고 말하기 시작할 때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서 당시 1세기 유대인, 로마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었던 문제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시에 있는 문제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같은 문제가 있다면 그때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지는 않을까? 제가 여러분에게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하고 또 제가 대답을 할 텐데 여러분도 마음으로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분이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곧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다면 그분이 여러분에게도 미쁘신 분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믿을 수 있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여러분도 믿는 도리, 곧 신앙 고백을 하시는 분이십니까? 네, 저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신앙의 공동체가 있으십니까? 네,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당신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줄 누군가가 필요하십니까? 네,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질문들에 저와 같이 대답하셨다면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믿음이 흔들리셨습니까?
이곳에 영적으로 어린아이가 되어서 더 이상 딱딱한 음식을 먹지 못하게 된 분 계십니까? 더 이상 모이는 것을 포기한 분 계십니까? 그렇다면 더더욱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는 이번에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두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믿음이 흔들리는 자들에 대한 책망보다 소망으로 격려하는 말씀이 많았습니다. 성도들의 연약함에 집중하기보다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 자체를 다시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저도 여러분에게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을, 그분의 미쁘심을 너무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는 이렇게 율법에 정통해서 소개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질문을 해봤어요. 첫 번째, 예수께서 정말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실 수 있는가? 그렇다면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두 번째, 왜 그렇게 하시는가? 첫 번째 질문은 히브리서 앞부분에서 대답이 됐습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가 없으시니라. 아멘. 예수께서 우리와 같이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이것은 곧 육체로 오셔서 시험을 당하시고 굶주리시고 피곤하시고 고통당하시고 죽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당하는 아픔과 지금 겪고 있는 슬픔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분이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단순히 공감하시는 정도에서 그치지 않고 우리를 죄와 고통 가운데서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놀랍고도 역설적인 신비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까지 인간의 약함을 경험하시고 아파하시고 대신 죽으셨는가? 아주 단순합니다. 사랑하니까. 지난 이틀간 딸 소윤이가 유행성 감기로 좀 아팠습니다. 코가 꽉 막혀가지고 답답해하고, 아이들은 코가 막히면 잠을 잘 못 잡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어하죠. 잠을 잘 못 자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가장 먼저 한 생각은 안쓰럽다. 그 후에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은 대신 아프면 좋겠다 입니다. 거기엔 논리가 없습니다.
그 아이의 존재가 저에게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거기엔 논리가 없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그렇습니다. 설교 제목을 두고 이제 교회 오고 가는 길에 걸으면서 묵상을 하는데 이게 참 항상 어렵습니다. 설교 제목을 정하는 게. 설교를 많이 안 해봐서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고 가고 기도하는데 묵상하는데 자리를 비워두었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무슨 의미일까? 다시 기도하고 한참을 기도하는데 주님 곁에 자리를 비워두셨다는 것과 공동체에 각 사람의 자리가 있는데 그것을 채워놓지 않고 비워놓으셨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길 위에서 굉장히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 방식이 정말 놀랍다. 부모가 자녀가 떠난다고 방을 치우지 않는구나. 필요가 아닌 존재로 대해주는 것이죠. 아까 돌아보다, 관심을 가지다 라는 뜻이 라고 했잖아요. 돌아보다는 게 관심을 가지다라는 뜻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미 그 관심을 항상 우리 곁에 두고 계셨구나. 아, 이것이 바로 미쁘심이구나. 변함이 없고 무한한 사랑으로부터 오는 신실함. 그리고 나서 다시 히브리서를 읽는데 책망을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무조건 버텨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 한 번 읽어서는 이해하기도 어려운 그 말씀들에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한 게 느껴졌습니다. 시기적으로 with 코로나가 되었기 때문에 막연하게 현장 예배에 사람들이 나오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과 격려가 비워둔 자리로 준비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그 자리에 우리를 다시 초대하십니다. 지난 2년의 시간이 절대로 짧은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지난해 2년의 시간이 너무 편안하고 안전하고 풍요롭고 그리고 걱정 근심 없고 그런 사람 어디 있겠어요? 불안하고 불안한 중에 더 불안하고 언제까지 이렇게 될지. 그리고 여러분 알게 모르게 큰 어려움을 당하신 분들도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만 끝나면 되는데 그것만으로 여러분 최선을 다하신 것을 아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주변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인식도 다르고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이죠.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의 고백을 놓치고 영적으로 아이가 되고 모이기를 포기한 만큼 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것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다시 부르시는 분이 계십니다. 늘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고 우리를 향하여서 그 필요를 가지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이 은혜의 보좌 앞을 비워놓으셨습니다. 자리를 비워두는 사랑의 표현으로 오늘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오든 오지 않든 일단 비워놓으시는 거예요. 계속 기다리시는 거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공동체 역시 자리를 비워두고 있습니다. 누가 설명해 주지 않더라도 여러분 이제 경험해서 알 수 있잖아요. 혼자는 바로 서기가 어렵습니다. 혼자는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원래적으로 흔들리는 존재인데다가 환경적으로 우리를 너무 많이 흔드니까 돌아갈까? 그만둘까? 적어도 저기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내 방식과 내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도 수많이 많은 고민을 하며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을 고백을 했던 사람입니다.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 있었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멈추어졌습니다. 우리도 공동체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지만 그 공동체로 모이기를 포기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신경 쓸 여력이 없으니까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늘 붙잡았던 그 신앙의 고백을 같이 고백하는 것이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서로에게 주셨습니다. 함께 더 깊은 믿음 속으로 들어갈 공동체를 주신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권면대로 흔들리지 말고 우리가 고백하는 그 소망을 굳게 잡고 서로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기 시작하고 다시 모이고 권면하여서 더욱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 그리고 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마음을 같이 하여서 이 히브리서 말씀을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읍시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네, 조금 더 큰 목소리 우리 한번 읽을까요? 다 읽은 후에 혹시 여러분 마음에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이 있으신 분들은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